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현대로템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좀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두 가지 이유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거든요. 정확히 어떤 게 보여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얘네가 왜 빠지냐? 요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 주 미국 러시아 정상회담 예고, 러우 전쟁 휴전 급물살 타고 가는 것 아니냐. 자연스럽게 여기서 결과물이 나오게 된다면 이 유럽에 있는 긴장감은 해소가 될 것이고, 그러면 여기에 연동돼 가지고 많은 국가들에서도 잠깐 쉬어가는 이러한 스탠스가 보여지게 될 가능성 아주 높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자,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봅시다. 이걸로 인해서 이제 군 재정비 관련해서는 니즈가 커져 있는 상황이고, 트럼프 나토 쪽이랑 국방비 돈 많이 쓰는 걸로 지금 약속하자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오케이를 해놓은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요 방향을 바꾸지 못할 텐데 요거 조금 완화가 된다라고 해가지고 요게 장기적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아니다. 악재가 아니라 요거는 어찌 보면 안정감이랑 호재가 같이 갈 수 있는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내용이 될 수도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휴전 관련해서도 기억을 해야 되는 게 지금 우크라이나 궁지에 몰렸거든요. 한국의 뉴스에 잘 안 나와서 그렇지 러시아 유리한 방향으로 되더라도 이렇게 마무리될 가능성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유럽에 있는 국가는 우크라이나가 또 밀렸네. 힘 없으면은 또 우리가 그렇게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하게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물론 나토를 건들진 않겠죠. 근데 아무튼 이런 부분들도 우리 입장에선 그렇게까지 부담이 되는 내용은 아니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악재가 이거 하나냐? 아니요. 이러한 내용이 오늘 아침에 나왔습니다. 어떤 거? 지금 폴란드가 우리의 K2 전차를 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자국에 있는 금융뿐만 아니라 한국에 있는 금융까지 이렇게 같이 묶어서 현재 구매를 하는 상황인데, 근데 한국 쪽에서 여기 금융을 가지고 오는 데 있어서 보험료율을 조금 높게 측정을 했다라고 폴란드에서 얘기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지금 요 조건으로 인수를 할 의향이 없다라고 거절을 해버리게 된 거죠.
그럼 이 다음은 어떻게 될까요? 예, 자연스럽게 취소? 그게 아니라 이 율을 조금 조정하는 쪽으로 가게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요거 하나만으로도 수조 원 단위의 엄청난 수출량이 발생을 할 텐데 한국 정부가 그냥 이거 안 할 거면 하지 마. 할 리는 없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결과적으로 요거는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너무 최악으로까지 생각을 하지 말아라. 그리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조정도 일시적으로 온 거고 정말 이게 안 좋았으면 요렇게까지 떨어지게 되었을 것이다 라는 걸 감안을 하며 이 또한 지나가리. 관련 이슈 후속 곧 등장하게 된다면은 여기 바닥 딛고 갈 수 있다. 요 정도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율만 잘 측정이 되면은 2차 수출 요거 진전이 보여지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네, 요것도 돈 된다? 오히려 악재가 호재로 바뀌는 요거 보여지게 되겠죠. 그러면 수급은 어떻게 평가하는지 보도록 하면 이 연기금 사네요. 예, 싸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외국인만 컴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바닥 딛는 거 금방이겠구나. 그랬을 때 베스트는 61선 위에서 버티는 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올라갔을 땐 21선 돌파, 볼린저 상단 본 다음에 지금 여기 위에서 자리 잡기가 실패하고 있잖아요. 다음번에 성공한다면 이때 그랬던 것처럼 추세가 한번 더 나올 수 있겠구나. 그대로 밀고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예상 실적을 보면은 25년 1조에 27년 기준으로 1조 3천억 이렇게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물론 금융비용이나 여러 가지가 있다 보니까 뭐 7천억으로 계산을 할 수도 있고, 시가총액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야, 이거 27년 value로 보면 현재 위치 그렇게 비싸다라고는 안 생각을 할 수도 있겠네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요 위치 자체가 적정 주가 수준에서 더 갈 수 있는 무언가가 오게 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조금 더 안심하면서 보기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본 걸 바탕으로 글로 쓰며 영상 최종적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뉴스 보면 악재라면 악재인데 그렇게까지 크게 걱정할 내용은 아니고, 그리고 실적은 앞으로 계속 좋아지게 될 예정인데 그걸 현재 위치랑 비교했더니 적정 주가 수준일 수도 있다. 수급 외국인 들어온 거 요거 좀 기다리면 되고, 지지라인은 61선 위가 베스트며 21선 돌파했을 때 볼린저 상단까지 뚫고 위에서 버티면 그때부터 추세가 한 번 더 잡히게 될 것이다. 요거 편안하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여 현대로템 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으면 좋겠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여러분들 모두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고 다음 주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꼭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